<laughs>
목을 가나요?
응?
목을 이제 가늘 줄 알아요?
응?
어이구.
어이구야. <gasps> 어우, 힘센 거 봐.
우와.
응?
뽀있다고 사이봐.
응? 아우, 힘센 거 봐봐. 힘센 거 봐. 어. 야, 엄마 아빠도 몸무게가 줄고 있어.
아이고.
너는 늘고 있고. 응?
<laughs>
응?
아이, 똘똘해.
<gasps> 와, 못 가누는 거야?
못 가는 거 봐, 이거 봐.
응, 응.
우와, 못 가누네?
우와. 우와.
못 가누네, 우리 애기.
응.
아이, <laughs> 아이, 귀여워.
<laughs> 아이, 귀여워.
아이, 귀여워. 오늘 왜 이렇게 컨디션 좋아?
응?
응?
잘 먹고, 잘 자고, 트림도 용트림 했거든요.
아이고, 기분 좋아. 어, 아이고, 기분 좋아.
음.
아이고, 오늘 왜 이렇게 기분 좋아, 오늘?
<laughs> 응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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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기분 좋아.
응? 아이고, 기분 좋아.
응? 아이고, 기분 좋아.
아이고, 기분 좋아. 아이고, 기분 좋아.
아이,
응? 우리 아기.
아이, 기분.
응?
헤헤.
<laughs> 아빠 보고 웃는 거야?
아이, 야, 이게.
응? 응?
아이고, 표정 봐.
응?
후.
오! 응?
아이, 귀여워.
<laughs>
아이, 귀여워. 표정이 늘었어.
응. 응. 하루하루 다르지.